고프로 찍으려고 했는데 고프로가 파도에 이제 날아가 버리네. 아, 이거 어떡하지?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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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구하. 요새 실내 활동만 자주 하다가 이렇게 야외에 오니까 좀 뻥 뚫린 기분이고 정말 좋네요. 여기는 강원도 양양이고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제가 아는 형님이 이쪽에 서핑 사업을 하시는데 요새 좀 코로나다 뭐다 해서 좀 경기도 안 좋고 사람도 너무 없다 보니까 이럴 때 한번 놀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뭐 시기가 시기인지라 조심을 하면서 여기 왔는데 하필 이렇게 온 날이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이거 솔직히 뭐 서핑 타는 데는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나 이제 제 친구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네. <laughs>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바다가 조금 위험해 보이기도 해. 아참, 아무리 사람이 없다고 하더라도 개인 방역 수칙은 꼭 지키면서 활동을 해야겠죠? 아, 형님. 아, <laughs> 벗고 계시네요.
야, 이거 너무 괜찮은 거니?
<laughs> 저희 지금 와가지고 숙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싹 빼, 싹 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요?
오케이, 들어와.
아우.
너는 좀 숙여야 돼.
뭐야? 너 이거 너무 좁은데 이거?
야, 안 좋아, 임마. 이거 임마 빼면 임마 7살 다섯. <laughs> 야, 너 우리, 야, 이거 아니야, 임마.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그리고 오케이, 레고 하자, 얘들아.
이제 옷 갈아입고 바로 가나요? 예.
오케이, 레고 하자, 준비하자.
오케이, 다 갈아입었어요.
다 갈아입었어? 이거 네 거야.
아, 이게 내 거야? 맞는 게 있나?
이거 네 거야. 아니야, 너 기가 막혀. 형이랑도 맞으니까 너랑 너 비슷해.
<laughs> 오케이.
너랑 임마 이거 얼마 차이 안 나, 그지?
<laughs> 키 몇이지? 형이?
92, 2.7인가 그래.
아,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옷 입는데 벌써 땀이 흥건해 지금. 아, 좀 타이트한데요 지금?
원래 타이트하게 입는 거야.
<laughs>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힘든데?
원래 그렇게 입는 거야.
보드.
자, 갑시다 여러분. 레고. 야, 일로 와,
가자, 가자. 아, 여기 길이 또 있네.
와, 방송이 어떻게 저렇게 들리지?
너 팔이 짧으니까 안 되지, 임마.
우리 머뭇거릴 시간이 없어요.
뭐야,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씨. 장난 아닌데?
네, 일로 와. 기가 막혀서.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이거 파도가 너무 심해서 이거 초보자 탈 수 있겠어요?
야, 괜찮아. 아까 너보다 요만한 애 탔어. 너 요만한 애 여자애. 야, 여자애 탔어.
오케이.
여자애 탔어.
아, 씨, 빡센데, 이거.
여기가 사실은 해변가가 50m까지 수심이 1m예요. 허리까지. 근데 오늘은 파도가 좀 있기 때문에 여기만 가도 높아져서 사람이 탑방할 수 있다. 자, 자연서 아주 빠른 됩니다. 자, 가보자, 가보자. 서로 가보자는 방향, 서로 가보자는 방향. 아까 뒤에를 힘을 좀 약간 5대5 이렇게, 오케이?
<laughs> 야, 너 너무 야비한 자세 아니야? 해봐, 해봐. <laughs> 개오바 아니야?
아, 얼굴이 얇아서 그래.
<laughs>
패들, 패들, 패들.
괜찮은데? 나 느낌 있지 방금?
당겨주세요.
아, 요렇게?
자, 들어가 볼게요. Let go, let go. 뒤를 잡고, 네. 꾹 눌러. 오케이.
아, 누르면서.
오케이.
와, 대박. 비바람에 몰아치는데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네. 아, 좀 일어나고 싶다. 그냥 떠내려 다니다가 끝날 것 같은데?
아니, 1번, 패들 말고 1번! 1번! 잘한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이거! 요거, 요거! 자, 다음 거, 다음 거.
못하겠어, 못하겠어. 와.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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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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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형, 이렇게 장사가 엄청 잘 되는데 고깃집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형 업소 전환 할 거야.
<laughs> 고기로?
이제부터 업소 전환 할 거니까 다음번에는 우리 가게로 고기 먹으러 와.
<laughs>
고기 괜찮네, 여기.
오! 오! 야, 미친.
고기 잘 구워.
아, 뭐야. 아니, 응급처치 잘했어.
불어버리기?
<laughs> 먹자, 먹자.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게 한 번이라도 쓰고 싶었는데 도저히 못 쓰겠더라고, 진짜로. 한 번도 못 썼어, 한 번도.
키 클수록 불리하죠.
아, 불리해요?
얘는 아까 그냥 잡고 있어. 와, 정확히 하자고.
던지고 빨리 잘.
잡고 있어, 꺼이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아니, 몸이 좀 하자가 있어가지고 이게 안 돼.
예전에는 평일에도 막,
좀 많았는데, 그러니까 코로나가 진짜 영향을 너무 많이 끼치고 있어.
아, 코로나가 여러 엄청나, 엄청나.
진짜로, 진짜로.
영향이 엄청나. 평일에 오면 거의 개인 레슨 가능하겠네요. 그렇지, 거의 개인 레슨 스노클링 해갖고 완전 그냥 한적한 해변가에서 좀 여유 있게 가족이랑 하든지 뭐 친구랑 하든지. 형이 지금 오늘 딱 좋았잖아.
아, 오늘 딱 좋았어요.
오늘.
그분이 선장님이세요.
네, 선장님인데 배 팔고 이제 기관사로 해갖고 이제 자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아.
지금 임마 사장이랑 임마 아들 다 같이 때문에 그래야지. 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임마.
힘들어요. 아, 저 형님 뭔 소리야.
그러니까
아, 형님.
아우 씨가 사장
제가 오늘 아침부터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데, 형님. 아.
힘들어도 사장은 가만히 봐야 돼.
형은 내 마음을 몰라.
오늘 같이더라. 오늘 보니 파도 많이 치잖아.
예.
이 양호당 짝 있잖아.
예.
글로 올라가라고.
원래 다이버도 하셨었나 봐요. 아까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막 50m 내려, 맞아. 50m 막 내려가고 그랬대. 형들을 굉장히 조심해서 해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이게 또 이 산소가 기압이 점점 달라진단 말이야.
자기 딱 그 제한된 시간 딱 되면은 눈앞에 뭐가 있어도 욕심 부리지 말고 나가야 되고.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이버 시계 그거 돌리는 거잖아.
아, 다이버시게 졸리고. 그죠?
어.
롤렉스.
<laughs> 다이버는 안 할 거지만 약간 다이버 시계는 탐나. <laughs> 형님 덕분에 오늘 잘 놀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동생 덕분에 재밌었네.
네, 갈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고생하셨어요.
바이.
네.
오케이.
나도 오늘은 여기까지.
I ain't got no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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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in't got no.
Grown man, how I'm moving with the rock. Y'all swine, how you moving with the